이 고급스러운 사람들은 알죠? 이제 가죽 냄새.
이 느낌도 아시잖아요?
니나노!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장바구니를 풍성하게 해드릴 가치플레이어 시작합니다.
전자파 안 돼요. 노트북 쓰실 땐 이걸 써야죠.
아니, 이것은 오! 노트북과 찰떡궁합 니나노 아싸패드입니다. 전자파 무시하시면 절대 절대 안 됩니다.
세계보건기구에서도 발암물질로 뽑은 전자파.
언제 어디서든 노트북과 함께 일을 하신다면,
전자파 차단막으로 여러분을 보호하세요.
자, 우리 노트북 정말 많이 쓰잖아요. 예전에는 안 그랬는데 요즘은 노트북 없이 일하는 사람은 본 적이 없는 것 같습니다.
맞아요. 실제로 신학기 선물 선호도로 일 위 하는 게 노트북인데요. 노트북에도 전자파가 꽤나 많이 나오는데 무릎 위에 올려놓고 쓰는 경우도 굉장히 많죠.
예, 전자파가 남성에게나 여성에게나 여러 질병의 원인이 된다고 하던데요.
무심코 쓰기 쉽기 때문에 항상 주의를 해야 돼요. 그런데 니나노 아싸패드는 독자적으로 개발하여 특허 기술을 보유한 패드랍니다. 구십구 퍼센트 이상의 투명 전자파 차단이 가능하고요. 나노 특수 메탈을 써서 조금 더 안전성이 있을 겁니다.
이게 특수 메탈이라고요? 메탈이 없는 것 같은데 어디 메탈이 있다는 거예요? 겉으로 보기에는 여러분들 그냥 가죽으로 된 패드 같은데, 아, 여기 숨어 있구나.
이 기술력이 적용돼서 노트북 밑에 놓고 사용하면 많은 양의 전자파를 상당량 차단할 수 있습니다.
보통 노트북 저 전원부와 본체 아래쪽에 높은 수치의 전자파가 발생한다고 하는데 이 니나노 아싸 패드가 밑에서 딱 막아주는 거군요.
굉장히 대단한 역할을 하는 거예요. 특히나 이 전자파도 정말 종류가 다양하거든요. 전기장 차단, 고주파 차단까지 효과적으로 잡을 수 있는 기술력과 고급스러운 디자인이 합쳐져서 아마 모두가 좋아하실 겁니다.
야, 이거 사이즈 정말 좋습니다. 이건 뭐 노트북 모델 관계없이 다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색깔도 굉장히 다양하고 또 이 가죽의 느낌이 굉장히 좋으니까 이 느낌도 아시잖아요.
아, 딱 우리는 이제 이 고급스러운 사람들은 알죠. 이제 가죽 냄새 이런 거 느낌이 아 좋아요. 네.
그리고 이게 노트북 밑에 착 깔기에도 워낙 잘 돼 있어서 뒤로 밀리는 것도 어느 정도 방지가 되죠.
아, 그러니까 뭐 건강도 지키고 이 멋도 지킬 수 있는 게 아, 마음에 듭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매력적인 포인트가 있어요. 그러니까 주문자 맞춤 생산이라고 해서 뭐 로고라던가 각인 원하시는 대로 가능합니다.
와우. 아, 선물용으로 여러분들 구매하면서 여기 밑에 이니셜 여기 보십시오. 이니셜을 박아줍니다. 이거 더 특별하죠? 그러니까 회사 같은 곳에서도 로고를 넣어서 직원들이나 거래처에 전달하면 이거는 뭐 굉장히 비즈니스적으로도 이제 선물로도 각광을 받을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여기에 또 한 가지는 뭐 일반 사이즈 외에도 빅 사이즈 제품도 있다고 하니까 확실히 다양하게 이용하기에 굉장히 좋으실 것 같아요.
전자파를 막아주는 투명 보호막, 오늘 같이 플레이어 바로 니나노 아싸 패드입니다. 여러분의 쇼핑 플레이리스트에 추천합니다.